네, 안녕하세요. 달달한 꿀차트의 대왕벌입니다. 자, 현재 시각 5월 9일 오전 9시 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네, 결국에는 상방으로 뚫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 최고점을 도달하기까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구간인 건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여기에서부터 여기죠, 여기 96,000부터 요 구간이었을 거예요. 96,870까지 갔었을 때, 자, 96,000 그리고 94,000 요 부근에서 충분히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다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다만 그동안 조정 없이 올라왔기에, 그리고 이 CME 갭이라고 하는 찜찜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요 구간까지 한번 기다려보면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결국에는 채널 상단을 돌파한 후에 retest하고 지금 다시 한번 크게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그 와중에 불소식의 역할을 한 것들은 트럼프의 발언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각을 뒤흔들 만한, 지구의 지각을 뒤흔들 만한 중요한 발표를 8일부터 12일 사이 한다고 하니 계속 계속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 자, 트럼프의 발언 언제였죠? 이때였죠. Crypto Summit 전에. 자, Crypto Summit 있고 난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더 떨어졌죠. 네. 과연 지각이 흔들릴 만한 발표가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어찌됐건 세력들은 CME 갭이라고 하는 무기를 아주 야무지게 써먹었습니다. 네. 이래서 기술적 반등에서는 무조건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됩니다. 네, 들어가야 수익도 나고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뭔가 큰 거를 노리다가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자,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 채널 확장 부분까지도 지금 뚫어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걸 좀 길게 봐볼까요? 네, 크게.
자, 여기, 네, 요 채널 그 확장 채널까지도 지금 상단으로 뚫어주었습니다. 네. 이제 사실 여기서부터는 뭐 크게 <laughs> 뭐 거리낄 게 없는 매물대죠. 네. 세력이 얼마만큼 올리느냐, 네. 그 정도밖에 남진 않았어요. 네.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요게 4파라고 하면 뭐 플랫 조정이 될 거니까 4파의 조정 구간은 요 정도 될 거예요. 자, 일봉상 요로 하고요. 자, 8시간 봉. 네, 뚫어줬습니다. 네. 오늘은 약간의 다소 눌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소 눌림이 있을 것 같고, 요런 거나 요런 빨간색이나 파란색 채널의 어떤 지지선들 다시 한번 눌림목이 발생할 수 있다. 네. 그쵸. 4시간 봉에서도 지금 거래량이 터진 상태죠. 네. 이러면 숏을 들어가기보다는 롱을 잡는 게 맞습니다. 자, 언제부터 우리가 롱이었냐? 여기서부터 롱으로 좀 추세를 전환했어요. 저 계속해서 숏 얘기했던 거 아시죠? 네. 숏만 쭉 얘기하다가 여기서부터는 아, 롱 관점으로 가겠다. 왜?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그리고 retest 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네, 1시간 봉도, 네. 1시간 봉도 지금 뭐 차트나 그래프상 봤을 때 눌림이 있으면, 눌림이 있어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을 가지고 있다. 아직 상승 추세가 꺾인 게 아닙니다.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CME 갭을 메우고 <laughs> CME 갭을 메우고 CME 갭을 메운 다음에 그 다음에 출발하지 않겠냐라고 했었는데, 뭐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뚫렸었죠. 네. 이 지지 구간은 뚫렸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그쵸, 빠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공통 구간이에요. 공통 구간. 네, 공통 구간이었기 때문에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네. 빠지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알트코인 불장이 올 거다라고 했는데 뭐 비트가 뭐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올랐고 알트코인들도 뭐 비트 이상으로 오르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도미넌스가 빠지는 자리였기 때문에 마찬가지죠. 좀 아쉽습니다. 네. 그런데 자, 트럼프의 발언 때문에 네. 그래서 더욱더 포지션 진입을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고요. 뭐 딴 거 볼 게 없을 것 같아요. 일단은 트럼프 발언 이후 이미 올랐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지점에서 진입을 못했고 이미 올랐기 때문에 여기서 뭔가를 트레이딩 한다라고 하는 거는 너무 도박인 것 같고요. 네, 도박인 것 같고요. 자, 눌림이 있고 ABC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짧게 한번 ABC나 뭐 1, 2, 3, 4, 5가 나올 때까지 한번 가져가 볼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서 또 바로 롱을 탄다? 혹은 숏도 마찬가지일 것 같긴 한데 두려운 자리입니다. 왜? 트럼프의 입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지금 올릴 대로 올렸어요. 그럼 매물대 거의 상단에 와줬고요. 네. 그쵸? 요 매물대 혹은 여기 매물대도 있죠. 네. 요 매물대 와줬기 때문에 또 트럼프의 입대로 그쵸? 요때죠. 올랐다가 쭉 다 뺄 수도 있습니다. 네. 하루 만에 그냥 바로 빼버렸죠. 네. 저는 알트코인들 열심히 골라놓고 있었는데 이렇게 알트코인들 열심히 골라놓고 있었어요. 진짜. 여기 내려오면은 여기서 사겠다 대기하고 있었죠. 네, 역시나 구간을 주지 않고 출발을 했네요. 네, 열심히 골라놨었습니다. 네, 차트 그려가면서 열심히 골라놨었고요. 그러나 또 자리는 올 거다. 네, 테더 도미넌스 보겠습니다. 자, 일단 네, 뭐 그림 복잡하시겠지만 채널 확장 부분된 부분도 이탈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네, 요 베이스라인 그려놓은 채널인데 그 부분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일단 1대1 구간 요거는 달성을 했고 요 ABC 구간이 달성할지 조금 남아있는 상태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중단부 채널 하단의 중단부에서는 좀 멈춰주지 않을까, 브레이킹이 걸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하더라도 한 2.4% 혹은 3% 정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고요. 어쨌든 알트코인들 얼마나 올랐을까요? 이 자리 사실 되게 탐나던 자리긴 했었어요. 네. 탐나던 자리였는데 CME 갭하고 트럼프 발언이 8일부터 있는다 그래서 안 들어갔습니다. 아니죠. 안 들어간 게 아니라 못 들어갔습니다. 무서워서. 네, 위아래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분명히 좋은 얘기일 거다. 좋은 얘기일 거다 라고 해서 롱이 좀 더 우세하지 않겠느냐 했는데 저는 내일이나 모레 정도를 발표 예상했는데 이미 시장에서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마 이제 갭이 좀 발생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요. 딱히 갭이라고 할 건 없네요. 네. 네. 네, CME 갭도 딱히 원래 기존에 있던 갭 말고는 없습니다. 자, 골드 차트. 네, 어제 또 골드까지 빠져주면서, 자, 골드는 일단은 ABC로 보고, 저는 이게 1대1이었네. 1대1이 아니어서 지금 남겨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쵸? 1대1이 아니어서, 이거 뭐지? 여기가 1대1인데 공교롭게도 넥라인이 같이 겹쳐져 있죠. 네, 딴 거 없습니다. 나스닥 볼게요. 오늘 할 얘기가 없습니다. 네, 나스닥도 출발 준비는 되어 있지만 이평선에 지금 막혀 있다. 이 정도밖에 할 얘기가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부분들은 계속해서 남습니다. 어떤 게 남느냐면 거래량이 줄고 있다라는 거죠. 네. 물론 이 정도 터지긴 했죠. 네. 평소보다 한 일주일 정도의 물량보다는 터지긴 했죠. 당연한 거 아닐까요? 근데 비트코인이 6%, 7%까지 올랐고 전고점을 앞에 두고 있는데도 이 정도밖에 거래량이 안 터졌다라고 하는 것들은 투심에 있어서 긍정적인 방향은 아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거래량이 줄고 있죠. 네. 그리고 위에 차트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지금의 어떤 매수세가 조금 다소 과장되어 있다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네, 지표에. 지금 보면 일봉상에서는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자, 일봉상에서 잘 안 보이죠? 근데 이제 여기가 ABC 3, 1, 2, 1, 2, 1, 2, 3에 이게 연장이 된 것 같아요. 네, 1, 2, 1, 2, ABC에 AB, ABC 이렇게 해갖고 3, 3, 5, 1, 2, 3, 4, 5. 일단 요것도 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3, 3, 5가 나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여기 ABC 이렇게가 안 되고요. 다음에 차트 크기를 좀 비교해 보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 618, 268, 6. 네, 618 구간까지 도달을 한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매물대만 좀 더 일봉상 매물대만 좀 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요런 데가 이제 매물대가 되겠죠. 다음에 이렇게 쏙 들어간 데들 매물대가 될 거고요. 튀어나온 부분들 뭐 짧게 짧게는 안 잡겠습니다. 네. 세세하게는 잡지 않겠습니다. 네. 저항 구간입니다. 네.
이제 환희를 더 주려고 하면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네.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될 수 있냐. 원래 여기까지 나왔었을 때 저는 제가 단톡방에도 한번 남겼었는데 이런 식의 이런 식이었죠. 네. 이런 식의 쐐기도 한번 그려봤었어요. 네. 근데 이제 여기가 터치 주지 않고 그대로 뚫어버렸죠. 네. 네, A, B, A, B가 안 나오고 그대로 연장으로 뚫어버렸어요. 네. 그래서 이 쐐기가 그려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저도 처음에 여기에서는 한번 고민을 했었습니다. 이 추세 라인에서는. 근데 숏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롱도 못 들어가죠. 네, 현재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고, 이게 만약에 진짜 우리가 5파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 같은 경우에는 뭐 진행 중이라서 더 이상 뭐 말씀드릴 건 없는데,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매도가 좀 과하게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A, B, C에 1, 2, 3, 4, 5에 1, 2, 3, 4, 5, 1, 2, 3에 4에 1, 2, 3, 4, 5. 5파가 연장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숏은 들어가 볼 만한 자리긴 맞습니다. 짧은 구간까지. 네. 변동성이 크니까 조심하시라는 소리죠. 이 구간을 우리 꼭대기를 만들 수가 없어요. 네. 이만큼 또 열려있죠. 채널, 이 채널을 보게 되면. 네. 이 채널로 보게 되면 어디까지 열려있냐? 여기까지 열려있는 겁니다. 2.5%, 2.95 이 정도까지 열려있는 겁니다. 2에서 3% 사이로 현재 열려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실은 거미줄로 쳐놓고서는 숏대기를 해도 굉장히 좋은 자리긴 합니다. 자, 일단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관점. 알트코인 못 먹은 거 너무 아쉽다. 이거 하나. 그 다음에 현재 1, 2, 3, 4, 5가 다 나와 있다. 네, 여기도 볼게요. 1, 2, 3, 4, 5. 자, 상승이었으니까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B, C가 나왔다. 네. 자, 5파 연장이 되게 되면, 5파 연장이 되면 보통 어디에서 지지를 해주느냐라고 하면 요 부분에서 해줍니다. 요 부분. 네.
지지 라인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제도를 좀 내릴게요. 요 라인, 그 다음에 뭐야, 요 라인 두 개입니다. 두 개. 예. 그 다음에 이것도 피보나치 그어 볼까요? 네. 자, 그거 보게 되면 자, 382하고 0.5 사이가 되겠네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것만 볼 수도 있겠죠. 이것도 연장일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얘도 보면 어느 구간이 될 거냐? 0.5하고 618 사이다. 그래서 내려오는 그림도 아주 예쁘다. 네. 이런 부분에서는 반등을 예상해 볼 수 있다. 요거를 메인 관점으로 오늘은 다소 눌리는 관점이 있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오늘의 분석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뭔가 바뀌는 것들이 있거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는 다 카카오 채팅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달한 꿀차트의 대왕벌이었습니다.